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희 동네에 있는 명인 곱창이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생긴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거의 한 14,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확장 이전을 해서 원래 저 건너편에 있었거든요. 창동초등학교 앞에 있었다가 길 건너편으로 확장 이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넓어졌습니다. 원래는 요거 반 정도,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그런 곳이었는데 이제는 여기 거의 크기가 이전보다 한 2배, 3배는 넓어졌어요. 근데 여기가 정말 맛집이라 장사가 잘 되니까 당연히 이렇게 확장 이전을 했겠죠. 여기 보시면은 이게 곱창 2인분인데 곱창만 주시는 게 아니고 이것저것 주변 이거 간인가요? 이런 것도 주시고, 특히 여기선 요 파를 여기서 넣어 드시면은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 맛집이니까 혹시 창동에 오시면 명인 곱창 찾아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. 그럼 안녕.